자, 삼십 미 가자미입니다. 한 상자 삼십 마리들은 가장 많이 말리시는 사이즈. 잔 것들은 말려가지고 튀겨 드시면 좋습니다. 삼십 센티미터 전후돼요. 크기 차이는 많지 않습니다. 오늘 가자미가 많이 나와서 삼십 센티미터 전후되는 가자미입니다. 한 상자 삼십 마리예요. 자, 가자미 십오 미 사십 센티미터 전후 되고요. 조금 안 되는 것도 있고. 자, 여러분 한번 봐볼게요. 자, 사십 센티미터 십오 미. 자, 십 미 사십오 센티미터 전후 됩니다. 사십오 센티미터. 이 친구가 딱 사십오 센티미터 나오네요. 십 미, 십 미 가자미입니다. 탕거리로 많이 써요. 십 미, 십오 미. 서대 장거예요. 사이즈 조금 섞여져 있습니다. 삼십오 센티미터. 삼십오 센티미터 잡겠습니다. 육, 칠 센티미터 나오는데 삼십오 센티미터로 잡을게요. 서대 한 상자 이십 마리들은 이십 미 서대예요.